당신의 손은 왜 차가울까요? 겨울도 아닌데 손이 유난히 차가운 사람 있죠? 이게 단순한 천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의 놀라운 방어 기제 때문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실제로 우리의 몸은 중요한 장기를 보호하기 위해 혈액을 전략적으로 분배합니다. 몸이 추위를 느끼면 심장과 뇌 같은 중요한 기관으로 혈류를 집중시키고 상대적으로 중요도가 낮은 손끝과 발끝은 혈액 공급이 줄어들죠. 그래서 손이 차가워지는 겁니다. 그리고 더 신기한 건 불안하거나 긴장했을 때도 같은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. 우리 몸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위험 상황이라고 판단하고 곧 다가올 것 같은 비상사태에 대비해 에너지를 핵심 장기로 몰아주죠. 그 결과 평소보다 손이 더 차가워질 수 있어요. 혹시 지금 손이 차갑다면 당신의 몸이 뭔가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. 이제 손이 차가울 때 그냥 넘기지 말고 몸의 상태를 한번 체크해 보는 건 어떨까요?